안녕하세요. 물호랑이 하쿠입니다. 오늘은 배럴에서 협찬받은 수영복 제품들을 하울링 해볼게요. 저는 배럴 수영복이 처음이라 아주 설레이는 시간이었는데요. 그럼 택배를 뜯어볼까요? 짠! 음, 하울 찍으려고 했는데 고양이가 왔네요. <laughs> 캬. 이렇게 박스에서 꺼내서 하나하나 제품을 진열해봤어요. 저기 오브 수영복, 수모 두 개, 팬츠, 요가 매트, 수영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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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피스 수영복, 배럴 측에서 골라주신 제품도 있고 제가 고른 제품들도 섞여 있답니다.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볼게요. 배럴은 수영복 이렇게 방수 파우치에 넣어준답니다. 실용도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배럴의 옵티컬 리플렉션 타이백 핑크 샌드비치 색상이에요. 엄청 예쁘죠? 핑크빛 모래알들이 주르르한 걸 형상화한 수영복입니다. 이게 빛이 반사되면은 엄청 예뻐요. 백이 이런 식으로 타이백으로 돼 있어요. 근데 특이한 점이 고정으로 돼 있어서 끈 조절을 할 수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가로만 조절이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렇게 고정돼 있는 게 개인적으로 손이 덜 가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로 했는데 전 나이키 컷아웃 이십팔, 펑키타 걸 십이, 스피도 이십팔 이렇게 입는데 이거는 좀 크게 나왔다고 해서 스몰 사이즈로 한번 해봤습니다. 예쁘게 잘 맞아요. 두 번째 수영복은 옵티컬 브리지백 스트랩 퍼플 젬마 색상이에요. 알록달록 색상이 섞여 있어서 입으면 더 예쁠 수영복이에요. 약간 날카로운 느낌도 들고 저는 기존에 안 입어봤던 스타일이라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엄청 기대돼요. 이 수영복은 백이 엄청 귀여운데 브리지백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줬어요. 안감은 두 겹이고 가슴선이 안정적인 편이에요. 또 사이즈는 동일하게 스몰 사이즈 있는데 제 몸에 잘 맞아요. 세 번째 배럴 수영복은 옵티컬 V백 멀티젤리. 이렇게 젤리 모양의 프린트가 사방팔방 프린트된 엄청 귀여운 수영복이랍니다. 이 멀티젤리의 수영복은 이렇게 두툼한 백 스트랩이 특징이에요. 이것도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영하고 경쾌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 처음에 사이즈를 small 사이즈를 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스트랩이 두툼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medium으로 한번 교환을 했어요. 그랬더니 훨씬 잘 맞더라고요. small은 진짜 어깨가 썰리는 줄. 대망의 FINA 익스트림 테크홀 swimsuit. 실제로 입으면은 쭉쭉 늘어나고 몸을 엄청 부드럽게 잘 감싸줘서 오히려 원피스 수영복보다 편한 느낌이 들 정도예요. 여기 배럴 마크도 있고 여기 대망의 FINA 마크도 있습니다. 배럴의 두 수모, dolphin 수모, 플라밍고 수모. 너무 귀엽죠? 배럴핏 라인에 있는 blooming dolphin 쇼츠예요. 이름도 예쁘죠? 측면에는 자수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배럴핏 요가 매트. 색상은 눈이 맑아지는 smoke green 색상이에요. 포인트가 돼서 귀엽더라고요. 자, 이렇게 택배 받은 걸 모두 개봉해보았어요. 이제 한번 수영복을 입어볼게요. 뿅!